안녕하십니까? 네. 수능 국어를 가르치는 강한상입니다. 자, 제 거 이 프린트가 있을 겁니다. 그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거 프린트. 굉장히 두껍죠? 제가 자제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한 겁니다. 그래서 혹시 수능 국어를 어떻게 공부할지 모르겠다, 헷갈리는 아이들한테 이 프린트를 주면은 정확한 방향이 보일 겁니다. 아, 피피티와 함께 같이 하는데 일단 프린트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누군지 먼저 아셔야겠죠? 저는 이제 서울대 나오고 강남 대성학원에서 오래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남 대성학원에서 단과를 개설해요. 그러면 세 반이 마감되면서 한 이백오십 명 정도 학생들이 왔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이들이 왜 수능 국어를 어려워하느냐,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자, 프린트를 보시면 프린트 삼 페이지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치동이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많은 설명회 갔다 오셨죠. 그러면서 이제 설명회에 대한 지식이 엄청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강한상을 들어야 되는가? 이건 전국에서 유명한 선생님들이 다 대치동에 계세요. 가셔서 수업을 들으실 수도 있고 설명회 가실 수도 있고 인강 강사의 경우에는 맛보기 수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한 반에 백오십 명이든 이백 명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아이를 성장시킬 수 있는 선생님과 수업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 저는 확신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학원 강사 한 지 이십 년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인생을 갈아 넣어서 교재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일 등급 언저리가 나옵니다. 왜냐면 결국 수능 국어는 독해력과 사고력을 측정하는 건데 그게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애들은 일 등급은 나오는데 끊임없이 불안합니다. 수학이나 과학은 별로 불안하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공부를 하면 이렇게 점수가 나온다는 거 아닌가요? 근데 국어는 그게 안 됩니다. 상위권도 끝없이 불안합니다. 두 번째, 이 등급에서 사 등급 진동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얘들은 그냥 느낌으로 푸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이 느낌으로 푸는 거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의 실력에서 나오는 확신을 주는 힘, 이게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아예 공부할 마음이 없는 애들. 마치 그냥 소를 코에다가 코뚜레 껴서 끌고 간 것처럼 그냥 부동의 삼, 사, 오 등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제가 끄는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두 번째, 깊이와 실전 해법이 동시에 있어야 합니다. 자, 깊이가 뭐냐? 제가 이제 작년 겨울에 이제 예비 고이들 문학 특강을 했어요. 아마 여기서도 제 특강을 들었던 아이의 학부모님 계실 겁니다. 그때 배재고 학생 한 명이 제 문학 특강을 듣고 엄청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 기존의 모든 국어 강의는 다 문제풀이만 가르치는데 저는 어떻게 글을 제대로 읽는가를 가르칩니다. 그러면 열의가 있는 아이들은 아, 글을 읽는 게 이런 거군요 깨닫게 되는 순간 공부하는 동력이 생깁니다. 아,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사실은 문제를 맞는 거군요. 이게 깊이입니다. 두 번째는 실전해법입니다. 올해 수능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수능에서 나오는 포인트는 정해졌어요. 그게 저처럼 경험과 실력 있는 사람한테는 보입니다. 이거를 제가 정리해서 최소 원칙의 지속 적용, 각 영역별로 제가 최소 원칙을 정해주고 지속적으로 적용해 줄 겁니다. 그러면 이건 학습되고 훈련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신뢰입니다. 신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 유형의 학생. 첫 번째 일 등급, 두 번째 진동하지만 열이 있는 학생들, 이 학생은 제가 실력으로 끌 겁니다. 근데 세 번째 공부할 마음이 없다. 이런 애들은 제가 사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끌고 갑니다. 제가 좀 젊었을 때는 오빠 리더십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삼촌 리더십입니다. 제가 얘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종로학원, 대성학원에서만 십오 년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사교육의 제일 선봉에 있죠. 그래서 이감, 강남 대성 겁니다. 그래서 저랑 친한 선생님들 다 거기 계십니다. 바탕, 종로학원 국어 선생님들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제 친동생이 지금 강남 대성학원 국어 강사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우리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자료들 있을 겁니다. 자, 수능과 제 수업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수능 끝난 지 이 주가 돼서 수능 국어가 어땠는지 대충 아실 거예요. 보시면 독서가 어려웠고 문학이 쉬운 편이었는데 한 지문씩 한 지문씩 어려웠죠. 보면 팔 번, 칠 번 인문, 그 다음에 고전소설 세 개 다 어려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갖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 프린트는 오 페이지입니다.
자, 작년에 비해서 올해 수능은 쉬웠습니다. 일 등급 팔십오 점에서 일 등급 구십이 점으로 쉬워졌죠. 그런데 왜 쉬웠냐? 그건 일단 킬러 문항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비에스 문학이 거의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리가 쉬웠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부모님들 생각할 겁니다. 어? 우리 아이 이비에스만 하면 되나요? 이비에스만 하면 삼 등급 중반까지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비에스 연계의 효과는 시간 관리가 쉬워지는 거지 단지 연계 공부만 했다고 맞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려웠던 무-, 문제들은 연계 공부를 했다고 해서 맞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된 독해력과 사고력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게 뭔지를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프린트는 육 페이지, 칠 페이지입니다. 자, 칠 페이지 잠깐 문제 봐주시겠습니까? 칠 번 문제가 오답률 이 위였습니다. 칠 번 문제의 이 번 선지를 보시면 주체 인식의 준거가 서양 근대 문학의 주체라는 인식에까지 한 다음에 아이들이 뭘 놓쳤냐? 인식에 반대한다. 이 선지를 읽을 때 잘못된 습관, 아, 무엇에 대해서 무엇 한다를 제대로 주의해서 못 읽은 거죠. 지문을 잠깐 보시면 육 페이지 보시겠습니까? 보시면 육 페이지 왼쪽 밑에 제가 밑줄 그어놓은 게 있습니다. 보면 이들은 서양 근대 문화의 주체를 주체인식의 준거로 삼았기 때문에 민족 주체성에 간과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러면 아이들이 이걸 왜 판단 못했냐? 기억만 보고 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억만 보고 풀면 안 되고 이 연결 흐름 속에서 독해하는 걸 토 나올 만큼 연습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그 연습시켜 줄 겁니다. 자, 프린트 팔 페이지 보시면 제가 이제 칠 번, 팔 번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제가 해법을 제시해 놨습니다. 이거는 수능평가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아, 내가 어떻게 공부할지 확신이 갈 수 있게 됩니다. 자, 프린트 구 페이지 봐주시면 <clears throat> 제가 나중에 배경 지식 강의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 철학과 역사를 다룬 것이 인문지문인데요. 이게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수능에서 제일 어려웠던 게 이 인문지문이었습니다. 그럴 때 서양 철학을 보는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번 수능에서 근대를 바라보는 시각을 출제했는데 근대가 뭔지, 그 근대에 대한 반성적 시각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학습해 놓으면 지문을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찍어 누르면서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프린트는 십 페이지 잠깐 봐주시고요.
프린트는 십 페이지 봐주시면 됩니다. 자, 십 페이지가 지금 수능 기출문제 하나 나왔습니다. 십일 페이지 보시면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들 국어 공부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가 무엇을 모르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객관식 시험 공부의 한계예요. 학생들은 자기가 감으로 풀어서 맞히면 좋아합니다. 그리고 자만하고 혹시 틀리면 바로 해답을 봅니다. 그리고 해답 본 다음에 응, 다음에 맞아야지 결심합니다. 근데 결심한다고 다음에 맞을 수 있나요? 아니죠. 철저하게 내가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 페이지 보시면 지난 나왔던 모든 수능평가원 지문을 제가 다 이렇게 놨습니다. 한 단락을 읽었을 때 아이들이 단답형 문제에 답을 써봅니다. 근데 답을 썼는데 틀리거나 답이 안 써진다. 그건 모르는 겁니다. 자기가 모르는 걸 자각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한 이 주만 하면 이제 확신이 생깁니다. 자, 십사 페이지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다시 수능평가원의 문제들의 선지들을 봅니다. 그럼 비로소 이게 왜 맞고 틀린지를 남한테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실력입니다. 그 다음 십육 페이지 보시겠습니까? 이거 나중에 자제분들 갖다 주세요. 그러면 엄청 좋아할 겁니다. 보시면 강한상이 이 글을 읽을 때 독해 포인트를 어떻게 읽었는지, 그리고 문제 출제와 어떻게 연계되는지를 바로 옆에서 과외하는 것처럼 다 써놨습니다. 전 지문 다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 이제 십구 페이지 가시면 제가 이제 수업 끝나고 과제로 아이들한테 네가 이걸 정답으로 생각한 것과 오답으로 생각한 것의 근거를 써오게 합니다. 그럼 제가 그걸 딱 보자마자 얘가 제대로 사고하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 해설지와 비교하면서 자기 생각을 교정해 가는 겁니다. 자, 문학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십이 페이지 한번 보시면 금년도 오답률 오 위였던 고전소설 정을선전입니다. 이십삼 페이지에 이십일 번 문제. 이십삼 페이지 이십일 번 문제 보시면 자, 이십일 번에 사 번 선지가 있습니다. 사 번 선지 보시면 이게 오답률이 높았거든요. 왜냐하면 선지가 엄청 어렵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 시간을 많이 소모하게 만든 선지고, 판단할 포인트가 여러 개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십일 번에 사 번. 월매가 매를 맞는 장면에서 이걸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월매가 매를 맞는 것. 그 다음 월매는 자신이 모시는 주인에게, 그럼 자신이 모시는 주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했는지 확인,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 진실을 밝힘으로써, 그 다음 능동적 행위자의 지향, 이걸 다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어를 그냥 일 대일 대응으로 푸는 애들은 이거 절대 해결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지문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왼쪽 위에 보면 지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 써놨습니다. 보시면 자, 이때에 왕비의 시비, 시중드는 여자 종입니다. 월매가 종시 토설치 아니함에, 즉 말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매를 많이 맞고 여쭈어대 어서 죽이라고 합니다. 즉 진실을 말하지 않음으로써 충성을 밝히는 거죠. 근데 이걸 아이들한테 너 잘 읽어! 라고 한다고 잘 읽을 수 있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올바른 방향으로 몸의 무의식에 체화될 때까지 학습돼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십사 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문학도 독서와 똑같은 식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이것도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아이들은 이거를 문제를 해보면 맞힙니다. 근데 왜 맞는지 모르고 맞힙니다. 그, 그 공부가 아닙니다. 이게 왜 출제됐고 왜 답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페이지 보면 제가 소설의 부분을 읽고 네가 생각해야 될 포인트 다 문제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단답형을 하다 보면 소설을 읽을 때 내가 무엇에 주목해서 어떻게 읽을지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저절로 체화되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페이지 봐보시겠습니까? 자, 이십팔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 보면 이제 엄청 자세한 해설, 강한상이 소설을 읽을 때 어떤 포인트로 읽는지 다 써놨습니다. 이걸 보면 깊이도 있습니다. 아, 문학이란 이런 거구나. 깊이도 있는 거죠. 지금 이게 흑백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제 거 교재는 완전 칼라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책만 보고도 사랑에 빠집니다. 요즘 아이들은 시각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자, 넘겨보시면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수업은 공통과목 중심, 즉 독서와 문학의 중심입니다. 금년도 수능이 오답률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다 독서 문학이었어요. 그게 중심이 돼야 되고, 하지만 아이들 화작과 언매도 걱정되시죠? 제가 매주 화작과 언매를 자료를 주고 테스트에 반영해서 아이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할 겁니다. 못 따라오면 제가 추가 자료를 주고 또 추가 학습을 시킬 겁니다. 삼십삼 페이지 보시면 제 거 문법 컨텐츠입니다. 손을 잡고 한 발 한 발 끄는 것처럼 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 이비에스 걱정되시죠? 이, 일단 이비에스는 수능 대비를 위해서 중요하고 일 학기 내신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제가 수능 특강 난, 나오자마자 제 친동생과 연구실 조교들과 함께 자료를 쭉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사 페이지 보시면 이건 이제 올해 강남대성 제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만든 자료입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여섯 개씩 줄 겁니다. 그래서 애들 매주 학습하고 제대로 학습하는 테스트 할 겁니다. 그래서 문학 자료, 그 다음 삼십육 페이지 독서 자료입니다. 이렇게 나갈 거고요. 삼십팔 페이지 보시면, 자, 삼십팔 페이지 케어 시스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매주 볼 겁니다. 그래서 아이가 과제를 잘하는지 못하면 꼼짝 못합니다. 제가 확실하게 장악하고 하게 만들겠습니다. 제 거 과제만 하면 실력이 오르고 점수가 나옵니다. 화자 검매도 같이 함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결과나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는 제가 계속 학부모님한테 알려드릴게요. 이비에스도 반영합니다. 자, 강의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 일정은 월요일 저녁입니다. 참 좋은 시간입니다. 일주일을 국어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월요일 저녁에 수업하고 있는데 정말 이 학습하기 좋습니다. 시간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입니다. 제가 일부러 삼십 분을 줄였어요. 제가 올해, 오, 올해는 아홉 시 반까지 했었는데 제가 아홉 시에 끝나고 애들, 그러니까 시, 수업 마지막에 테스트를 보고 십 분 동안 그리고 잘 안 된 애들 남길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그 주의 학습 분량을 끝내고 하게 만들 겁니다. 마지막은 제 거 연락처입니다. 어, 어떤 등록이나 행정적인 부분은 이제 학원에 말씀하시면 되고요. 수업 관련 문의가 있으면 공일공 칠칠삼공 육칠오육 저한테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